안녕하세요. 창원뜨농이에요. 오늘은 굼벵이 경주장을 만들어서 경주놀이를 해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은 경주할 때 다시 만날게요. 나중에 봐요. 안녕. 우선 만들기 전에 재료 준비부터 확인할게요. 여기 경주장, 사육통, 색연필, 가위, 풀을 준비해 주시고 경주장 색칠을 해줄 건데 먼저 자르고 색칠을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색칠을 시작해 볼게요. 1번부터 꼼꼼하게 색칠을 해주세요. 자, 2번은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굼벵이들이 멋지게 경주를 할 수 있게 예쁘게 꾸며줍니다. 3번. 친구들 잘하고 있죠? 옆에 알이랑 굼벵이도 색칠을 해줍니다. 굼벵이는 알이 부화해서 애벌레가 되고 애벌레가 번데기가 돼서 어른 곤충이 되는 거예요. 여기 우리 부모님 입속을 색칠해 줄게요. 색칠이 끝나고 나면은 가위로 경주장을 오려주시면 됩니다. 다 오린 친구는 안으로 접는 선, 밖으로 접는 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짠! 이렇게 완성이 돼요. 친구들도 이렇게 다 하셨죠? 캐릭터 그림들을 이렇게 붙여서 장식을 해주셔도 됩니다. 여기 우리 부모님 얼굴이라고 생각하고 도착점에 결승선에 붙여줄게요. 짠! 요렇게 해서 경주장이 완성. 그러면은 지금부터 3명의 친구들하고 경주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규범이부터 선수 뽑아주세요.
이것도 빨라요.
네. 자, 어디? 1번. 자, 또 시연이.
지금
자, 2번. 아, 3번. 3번으로 상큼이.
뭐야, 얘 왜 이렇게.
3번은 벌써 출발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준이.
저는 뭐야, 애들 왜 이렇게 모여있어?
자, 많죠? 자, 여기에서 어떤 친구를 뽑을까요? <laughs> 이 친구. 네, 이 친구 아까 자, 우준이 이름이?
이 친구. 김씨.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경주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뭐야, 얘 왜 벌써 2, 1, 고, 슛!
3, 2, 1, 출발! 자, 오, 3번 선수. 3번 선수 누구였지?
3번 선수 상큼이.
상큼이, 상큼. 말이야.
상큼이는 누구의 입속으로 넣어주고 싶어요? 엄마, 아빠? 자, 여기 상큼이 선수 1등!
김치 달리란 말이야. 김치 달려.
1등, 1등!
김치 달려.
자, 그러면은 굼벵이를 이제는 경주놀이 끝났고 어떻게 키워야 될지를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경주놀이가 끝나고 나면 다시 여기에 부어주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톱밥이 굼벵이 먹이에요. 그래서 따로 먹이를 줄 필요는 없어요. 굼벵이들이 따뜻한 곳에서 어른이 잘 되기 때문에 따뜻한 침대 밑이라든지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놔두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한 달 뒤에 만날 수 있어요. 굼벵이가 번데기가 되고 번데기가 이렇게 성충이 되면 마트나 어디 근처 가까운 곳에서 큰 사육통, 큰 집을 사서 거기에다 이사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만에 하나 그게 불편하시면 부모님이 자연으로 방생을 해주시면 아주 좋겠죠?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